자, 2020년 2월 11일 공지사항이 올라왔습니다. 역대급 공지사항 중 하나죠. 2월 13일 공개 테스업 7.80 패치 안내 해서 일단은 크게 아이템 거래소, 던전 보상 개편, 강화 시스템 개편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핵심은 아이템 거래소랑 던전 보상 개편이죠. 우선 아이템 거래소 같은 경우는 여기서 좀 확인할 수 있는 게 거래소에 판매 등록할 수 있는 물품 개수가 20개에서 10개로 변경됩니다. 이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클라드, 나르비크 플리마켓에서 판매되던 잡상인의 뿔피리 판매가 중단됩니다. 한마디로 플리마켓을 없애겠다는 이야기예요. 이 두 가지로 알 수 있는 점은, 첫 번째, 물품 등록 개수로 프리미엄 캐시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캐시로 나올 가능성, 프리미엄 이용권이. 두 번째는 플리마켓 이용을 없애서 괴소문을 늘리겠다. 거래 수수료 패치를 미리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테지만 수수료가 좀 많이 들어가요. 5%가 깎이는데 잡상인의 뿔피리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단 적죠, 수수료가. 그래서 거래소 이용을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 뿔피리를 없앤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것 때문에 말이 많습니다. 던전 보상 개편. 아카드라트, 프라바 전초기지, 망각의 카타콤, 머큐리얼 케이브 던전의 레어 아이템 획득 확률이 상향됩니다. 이거에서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문제는 머큐리얼 케이브에서 출현하는 보스의 능력치가 상향됩니다. 좀 허들이 높아지겠는데요. 진입장벽이 높아지는 건가? 자, 다음에 아래의 던전에서 보스 퇴치 시 획득하던 시드 보상이 제거됩니다. 데린세이르, 시오카나임, 정령의 신전, 필멸의 땅, 아카드라트, 티르칼라그, 망각의 카타콤, 머큐리얼 케이브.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돌고 있는 컨텐츠 시드 보상을 다 없애겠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그냥 특정 던전인 것처럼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상 현재 있는 모든 던전의 시드 보상을 없애겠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게 실제로 게임을 즐기시지 않으시는 분들은 뭐가 타격이 있는지 분간이 안 되실 겁니다. 시드 보상 없애도 되지, 레어 확률 올려준다는데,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자, 보세요. 망각의 카타콤 캐릭당 일주일에 한 번 돌릴 수 있습니다. 아, 5번 돌릴 수 있죠. 5번 돌릴 수 있다는 가정하에 최고 난이도로 5개 정도 벌립니다. 근데 테일즈위버가 컨텐츠가 보통 기존 유저 기준으로 머큐리얼 케이브 돌리고 망각의 카타콤 돌리고 끝! 안 돌립니다. 그럼 뭐예요? 두 번째 캐릭 가서 머큐리얼 케이브 돌리고 망각의 카타콤 돌리고 끝! 세 번째 캐릭터 가서 머큐리얼 케이브 돌리고 망각의 카타콤 돌리고 끝! 네 번째 가서 머큐리얼 케이브, 망각의 카타콤. 이런 식으로 다캐릭 유저가 굉장히 많다는 점.
그리고 다캐릭 유저들은 타격을 좀 받겠죠. 분명히 시드, 고정 시드, 레어 못 먹을 때도 돈이 벌리니까 열심히 돌았을 거예요, 기존 유저들은. 근데 이제 다캐릭의 메리트가 살짝 떨어졌다. 레어 확률만 보고 해야 된다. 기회비용만 있습니다. 고정 수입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냐면 기존 유저보다 신규 유저가 타격이 더 크다는 겁니다. 이게 핵심인 거예요. 결론은 진입장벽이 더 높아진다는 이야기예요. 잘 봐요. 한 캐릭 두 캐릭 돌리시는 분들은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별로 없어요. 망각의 카타콤 한 캐릭 돌리고 머큐리얼 케이브 한 캐릭 돌리고 이게 끝이에요. 여기서 레어 안 나오면 망각의 카타콤 같은 경우는 일주일을 기다려야 됩니다. 하지만 다캐릭 유저는 여러 번 돌려서 레어 하나라도 먹겠죠. 즉 점점 기존 유저와 신규 유저의 격차가 벌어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물론 기존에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지만 시드 보상이 없은 신규 유저 같은 경우 레어 못 먹었을 때 아예 빵원입니다. 벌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이전에는, 패치 이전에는 조금씩 모아서 spec up이라도 했을 텐데, spec up 하면서 이제 부캐 키우면서 뭔가 좀 성장하는 느낌을 받을 텐데 이제는 성장하는 느낌 받기도 힘들다는 거. 자, 그러면 이런 패치가 왜 진행이 될까요? 왜? Why? 왜 why? 그거는 시드 억제예요. 결국 아이템 거래소랑 던전 보상 개편 다 시드 억제하기 위해서, 풀리는 재화를 막기 위해서 이런 패치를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잡상인의 뿔피리를 없애서 수수료를 늘려서 시드 소모시키겠다. 그리고 던전 보상 개편을 통해서 시드 못 나오게 하겠다. 레어만 먹어라. 그리고 다음 어빌리티 강화 시스템 개편. 자, 보세요. 여기 초월 어빌리티가 여기 추가됩니다. 돈 주고 해야 돼요. 초월 어빌리티. 원래는 초월 어빌리티를 싼 가격에 할 수가 있었습니다. 많이 풀리기 때문에 싼 가격에 할 수 있었지만 그거 없애버리고 이제 똑같이 강화 시스템을 이용해서 너네 돈 써서 업그레이드 해라. 아니면 고대 정령 사서 해라. 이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말하면 이 패치가 원하는 거는 게임 내 화폐가 사라지는 걸, 억제되는 걸 추구하는 겁니다. 게임 내 화폐를 억제시키기 위해서 이 패치가 진행이 되는 거고요. 제가 이거를 왜 가패치라 했냐? 사실상 저는 카타콤 이제 기존 던전 쩔도 안 하고요. 물론 다캐릭은 합니다. 다캐릭은 하지만 저는 뭐 예전부터 게임을 했기 때문에 사실 시드 보상 있으나 없으나 어차피 할 거예요. 왜? 저는 테일즈위버 개돼지기 때문에 어차피 충성도 높은 유저예요. <laughs> 저는 충성도 높은 유저고 운영자분들도 테일즈위버 유저들은 충성도가 높기 때문에 이런 패치에도 기존 유저는 살아남는다는 거 압니다. 문제는 이제 신규 유저들이 들어오기 어렵다는 거지. 진입장벽이 높아진다는 거죠. 재화가 비싸지면 과금을 안 할수록 힘들다 이겁니다.
다시 돌아가서 원점으로 돌아가서 갓패치인 이유는 말 그대로예요. 말 그대로. 그냥 운영자가 갓이에요. 운영자 맘대로 하는 패치기 때문에 갓패치입니다. 갓게임이야. 신이 하는 게임이야 이거. 그냥 운영자 맘대로 해요. 그냥 게임 패치 내용 하나로 게임을 완전 바꿔요. 그냥 시장이 바뀝니다. 아이템 가격이 바뀌고 재화가 바뀌고 내가 들고 있는 아이템 가격이 한순간에 쓰레기가 되고 한순간에 비싸집니다. 단순히 이 글 하나만으로, 이 공지사항 하나만으로 게임 상황이 바뀝니다. 그리고 이게 테일즈위버 뿐만 아니라 넥슨 게임들이 대부분 그렇다는 거죠. 그게 문제인 거예요. 레알 갓게임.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은 이대로 패치 안 넘어올 거예요. 제 생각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던전 보상 개편이 그대로 넘어올 확률은 10% 정도 된다고 봅니다. 왜? 커뮤니티 사이트 가볼게요. 그래서 자, 커뮤니티 사이트 매직위버 공식 카페죠. 자, 한번 볼게요. 일단 치킨족은 접겠지. 왜? 다캐릭으로 돈 벌어가지고 판매하면서 용돈벌이 하셨던 사람들은 접겠지라는 의미입니다. 일부러 패치 쌉소리 한 거 아닐까요? 카타콤 해결 방안 두 가지. 저불각이 나왔다. 테섭 예정 패치에 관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 있습니다. 자, 차라리 보스를 이런 방식으로 하면 어떨지. 그리고 카타콤 시드 보상이 완전 없애는 건 너무 극단적인 것 같습니다. 경매에서 나오는 건 좋은데 뿔피리는 왜 없애는 거임? 테일즈위버 기존에도 테섭에 패치가 나왔다가 반응 보고 없앤 적 있나요? 님들 질문 있는데요. 토템 삭제시켜도 2인쩔로 간다면 이거 막을 방법은? 그 다음에 쩔이 문제면 조건을 바꾸면 되지 이건 무슨 막 나가는 패치인가요? 제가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겠는데 이거 돈꽃 매크로 관련된 거네요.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반응이 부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부정적인 반응이 많다는 거는 운영자가 유저의 입장을 생각한다면 그대로 패치가 넘어올 가능성은 매우 적다는 거. 그러면 왜 이런 패치 내용을 적어놨을까요? 테섭에. 그게 궁금하지 않나요? 왜 이런 패치를 적었을까? 유저의 반발이 분명 있을 거라는 거 알 거예요. 자, 보세요. 댓글도 154개예요, 지금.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부정적인 의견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패치 내용을 던져주면, 아, 그래요. 여러분들의 의견 충분히 수렴하겠습니다. 다만 문제가 있으니 조금 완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시드 보상을 반토막 낸다든지 아니면 뭐 토템을 삭제시킨다든지 그런 식으로 컨텐츠 난이도를 올리거나 아니면 시드 보상을 줄이거나 룬계정 제한을 준다던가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제한치를 둬서 시드 풀리는 걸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분명히 그런 식의 패치 방향은 진행이 될 거예요. 이거는 패치 내용을 보면 알 수 있다시피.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욕먹을 거 각오하고 이런 패치 내용을 던진 게 아닌가 싶어요. 이런 패치를 던져놓고 다음에 유저 반응을 살펴보고 이건 아니다 싶으면 이제 다른 패치를 내놓는 거죠. 그 패치는 아, 그래도 이번 거보단 낫지. 아, 그나마 좀 완화됐구나. 아, 이제 좀 할만하지 않을까. 근데 또 이게 가정이라는 게 있죠. 이대로 넘어올 때는 어떻게 될지 그게 궁금하잖아요. 만약 이대로 넘어온다. 그러면 자, 일본 테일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대로 넘어왔을 때 어떤 식으로 이제 시드를 풀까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자, 지금 일본 테일즈위버 키트입니다. 일본 테일즈위버 키트를 보면 보이시나요? 이게 보이시나요? 이게 보이시나요? 캐시로 금괴를 뿌릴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일본 테일즈위버는 최대 토륜계까지 캐시로 나오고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죠. 제가 이게 왜 가능하냐고 생각했냐면 다시 본 서버로 넘어가 볼게요. 보세요. 아이템 거래 판매 등록할 수 있는 물품 개수가 20개에서 10개로 변경됩니다. 이게 뜻하는 것은 넥슨 캐시를 팔아먹겠다는 거예요. 자, 다시 가볼게요. 이게 뭡니까? 캐시죠. 프리미엄권 판매하고 키트로 금괴를 내놓겠다. 너네 부족한 시드 캐시 충전해서 충당해라. 현질하지 마세요. 캐시 충전해서 금괴 메꾸세요. 이거죠. 아주 간단하게 유추할 수 있는 방법이죠. 그래서 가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가정은 이거는 최악의 패치. 유저가 반발할 걸 알아. 그래서 던져놓고 취소할 거예요. 그 다음에 시드 보상 제한을 준다던가 보상 완화 또는 룸 계정 제한 또는 컨텐츠 난이도 상승, 이런 식으로 패치가 진행될 거고, 두 번째는 캐시로 금괴를 푸는 거예요. 이대로 넘어오고 시드를 캐시로 푸는 겁니다. 이게 두 번째 제가 생각하는. 근데 후자보다는 앞에 말씀드렸던 이거 취소되고 조금 더 완화된 패치 내용이 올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에요. 지금 이 패치 하는 건 뭐 좋다 이거야. 시드 억제, 게임 화폐 억제하는 거 좋다 이겁니다. 뭐 이렇게 패치해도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렇게 타격은 없어요. 그냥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상관은 없는데, 문제가 뭐냐면 더 중요한 거를 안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더 중요한 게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고요. 게임 서버부터 좀 어떻게 하라고요. 캐릭터가 안 움직이잖아요.
어? 아니, 세상에 유저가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 클릭하는데 캐릭터가 안 움직여요? 일단 게임 렉부터, 서버 렉부터 좀 잡아주고, 두 번째, 시드가 풀리면 매크로를 잡으세요. 매크로. 어? 아르카디아 가볼까요? 아르카디아 가서 돈꽃, 머큐리얼 케이브 매크로, 림보 매크로. 그게 가장 문제야. 왜 그걸 안 잡고 왜 일반 유저 통수를 치냐 이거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 잡고 나서 이런 패치하면 인정은 해줘요. 아, 그래, 넥슨 측에서 이제 게임 화폐에 증가되는 걸 좀 막고 싶구나. 그런 목적인 건 이해가 돼요. 그렇게 하면. 자, 보세요. 여기 돈꽃 하나, 돈꽃 둘, 돈꽃 셋, 돈꽃 넷, 돈꽃 다섯, 여섯, 일곱. 이런 거나 좀 패치하라고요. 그리고 머큐리얼 케이브도 매크로 있어요. 매크로 그 뭐야, 파파고 클럽인가? 맨날 가서 죽어있더만 입구에서. 이거 어떡할 건데, 이거 파파고 이거. 어? 여기서 잡템 팔아가지고 돈 버는 거잖아요. 아니, 왜 저걸 안 막냐고. 이거부터 막고 나서 저런 패치하면 저는 이해라도 가요. 왜 이런 거는 안 막으면서 누가 봐도 대놓고 매크로잖아. 이런 거는 안 막고 일반 유저가 피해를 보잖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중립이에요. 뭐 하나 안 하나 상관은 없는데 신규 유저 입장에서 생각을 하자면 이런 패치는 별로 좋은 방향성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신규 복귀 유저가 게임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진입장벽을 오히려 높이는 꼴이 아닐까 싶어요. 뭐 다캐릭 하시는 분들은 그냥 돌려가지고 레어 먹으면 되니까. 근데 일단은 먼저 처리해야 될 걸 뒤로 미룬 채 다른 걸 한다는 게 문제인 거죠.